뉴스 매거진에서 희망 칼럼을 이 년간 진행했던 정길영 목사가 시카고를 방문했습니다. 예전에 사역했던 시카고 순복음교회 집회차 시카고를 찾은 정길영 목사를 스튜디오에 초대해 한국 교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일 년 만인가요?
예, 일 년 만에 다시 뵙게 돼서 이렇게 반갑네요.
네, 예전에는 매주 그 희망 칼럼 녹화로 목사님을 자주 뵀었는데 한국에 가신 이후 한 일 년 정도 못 뵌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 뉴스 매거진 그립지 않으셨습니까?
예, 희망 칼럼이 계속 생각났지요. 왜냐하면 저도 우리 이민 생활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에게도 한국 사람에게도 공통적으로 우리는 희망이 필요하고 꿈이 필요하고 비전이 필요해서 이것이 있어야 사람들은 앞을 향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 칼럼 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 정말 때때로 보면은 이렇게 뵀던 분들이 청취자들이나 시청자들이 그립기도 하고 그 생각도 계속 났습니다.
네. 이번에 시카고는 어떤 계기로 방문하셨습니까?
예, 시카고는 순복음 시카고교회에서 창립 이십육 주년 기념으로 원로 장로 추대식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점을 통해서 부흥회 겸해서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그 새벽 부흥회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초청을 해서 와서 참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교회에서 전임자를 초빙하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로 참 분위기가 좋은데, 그렇죠?
예, 사람도 환경도 교회도 어떤 곳이든지 사실 뭔가 일이 생기면 그 일을 통해서 수업료를 지불하고 깨닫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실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전임자를 초청해서 부흥회를 하고 기념 예배를 드린다는 게 저에게는 감사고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요즘 설교하면서 더더욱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예.
목사님은 요즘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근황을 말해 주시죠.
아, 예. 한국에 가서 지성전 오 개월 동안 은평성전을 섬기고요. 여의도 본부로 들어가서 교육국에 교회학교 일을 맡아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학교 사역은 그 전체 교회학교 학생들을 지금 섬기고 교사들을 섬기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학부모님과 우리 교육자들 같이 섬기면서 미래에 대한 그 디자인하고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을 계획하고 한국의 미래, 교회의 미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미래를 향해서 지금 셋업하고 다시 리셋하고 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한국의 여러 가지 그 급변하는 어떻게 보면 좀 격동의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권도 바뀌었고 또 이제 대북 관련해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한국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한국 사회의 분위기 말씀해 주시죠.
예, 한국 사회는 정말 원래 아시잖아요. 변화무쌍하다는 거. 고양이 눈알보다 더 빠른다고 하는 게 한국 사회라고 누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시카고에 있다 보면은 조금 정적으로 조용한 느낌이 있지만 좀 보수성이 있겠지만 한국은 변화가 없으면 또 살아날 수가 없고 변화가 있어야 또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은 정치적으로 보면 새로운 대통령이 등장을 하셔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고 새롭게 하려고 하는 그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가고요. 그래서 좀 새 대통령이 원칙적으로 가자. 그래서 그런 분위기로 해서 뭔가 좀 새롭게 해보려는 노력이 참으로 많고요. 경제는 사실 지금 한국 지금까지 은행이나 대기업이 너무너무 베네핏을 누리고 좋았는데 음. 지금 굉장히 힘든 건 엔저 효과가 계속 이어져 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출이나 모든 것이 좀 비상이 걸리고, 그래서 한국은 정치로 보나 경제로 보나 다른 모든 걸로 보나 바람잘 날 없고 정말 아주 변화무쌍하고 늘 긴장 속에 그러면서도 먹을 것 먹고 잠을 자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나라입니다. 애국가에 하나님의 보호하사 그게 그대로 맞습니다. 제가 보니까.
목사님께서는 그러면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 또 이 격동의 세월 속에서 이 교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영적 지도자로서 전하십니까?
저는 사실 여기서도 그랬고 예전에 한국에서 그러고 다시 한국에 가서도 그렇지만 저는 좀 본질 추구의 저는 입장입니다. 변화무쌍한 세계를, 세상을 이겨내려면 변치 않는 본질을 가지고 있어야 변화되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영성이 확실하게 다져지고요. 그 영성은 말씀, 기도, 성령의 인도함이고 이것은 변하지 않거든요. 이것은 초대교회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본질적인 요소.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고 사역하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본질적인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서 나아가는 것이 온전하게 저는 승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우리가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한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한 소식을 많이 듣습니다만 아, 교계에 대한 소식은 그렇게 많이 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한국 교계 어떻습니까?
한국 교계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기와 기회가 공존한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예를 들면 천주교는 십 년 동안에 성도가 계속 늘었어요.
그렇죠.
근데 기독교는 전체 볼륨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서도 때때로 사회의 지탄을 받는 게 기독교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교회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에 교회가 그것을 충족을 못 시켜줬기 때문에 지탄을 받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로 기독교 내부에서 본이 안 되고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좀 나타나고 부각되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한국 교계에 정말 지난번에 저도 참석을 했습니다마는 새 대통령이 당선되고 취임하신 다음에 국가 조찬 기도에 참석을 했거든요. 그럼 대한민국 교계 지도자들이 다 참석하고 또 삼 당 대표들 참석하시고, 그 다음에 박근혜 새 대통령께서 거기서 비전을 말씀하실 때 기독교에 대한 그 기대와 또 책임과 그 다음에 방향에 대해서 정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다시 우리 기독교인들이 새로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상황은 여러 가지 어렵지만 다시 기도를 해야 되겠다. 다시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성령님 모시고 좀 강하게 행해야 되겠다. 이것이 다시 좀 예전보다 강하게 다시 불일들 일게 되는 것이 교계에 참 좋은 소식이라고 저는 보고요. 그 다음에 좀 우리가 개선돼야 될 것은 늘 있어 왔지만 교계가 어떻게 됐든 좀 이물질이 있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한국의 희망은 저는 교회에 있다고 보고요. 교회가 그래도 본질적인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 이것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가지 않겠냐. 왜냐하면 삼일운동 당시의 기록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기대, 교회는 확실하다, 교회는 믿는다, 교회는 믿어진다, 교인들은 믿어진다. 거기에 대한 교회에 대한 신뢰감이 엄청나게 컸거든요. 근데 오늘날 변화무쌍하고 개인주의가 발달하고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킹이 발달해서 오늘날 많은 변화 속에서 교회의 자리매김이 사실 좀 영향력이 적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저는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요, 한국의 희망이요, 그리고 한국의 역시 앞으로 희망을 제시하고 길을 제시할 거는 교회라고 보고 교인이라고 봅니다.
네.
예.
뭐 공식적인 통계는 아닙니다만 한국의 기독교인 수가 전체 인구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요즘 한국 교계의 그 건물에 대한 패러다임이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좀 그 클래식적이고 웅장한 교회를 많이 건립을 했던 반면 요즘은 고등학교 강당이나 어떤 문화회관 같은 장소를 어, 예배 장소로 활용하는 그런 변화가 많이 일고 있습니다.
잘 보셨습니다. 사실은 기독교 전체가 볼륨이 계속 줄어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앞으로 건물에 대한 투자나 건물을 세워서 그 건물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요 이상의 비용이 계속 들어가고 효율성이나 이런 모든 경영적인 측면에서는, 활용적인 측면에서는 너무 힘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뭔가 패러다임이 좀 바뀌면서 눈을 좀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다. 사람에 대한 배려와 사람에 대한 투자와 성도들에 대한 그 모든 것을 놓고 교회들이 건물보다는 이제 사람 쪽으로, 그리고 사람을 양육시키고 사람을 키워서 정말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제는 패턴이 계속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가장 바람직하게 봅니다. 학교 건물은 주일날 쓰지 않고, 그 다음에 교회가 주일날 그 건물을 임차해 쓰거나 빌려 쓰거나 쓴다면은 건물 활용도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그 모든 배려나 지원과 후원이 아낌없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좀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 분당에서나 다른 지역에서나 굉장히 모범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실제로 선교 사역이 됐던 교회 내부의 양육 사역이 되었던 모든 면에서 이제 건물, 콘크리트 건물을 지향을 해가지고 그거를 놓고 예전에 교회 건물 자체가 전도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이제는 저 교회는 교회다운 교회예요. 사람을 배려하고 성도들에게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미래 세대를 책임지고 키운다. 사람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이것이 계속 이제 퍼져나갈 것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내부적인 새로운 바람과 더불어 사회의 교회에 대한 인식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렇죠. 지금 한국에서는 어떤 바람이 부느냐면, 예를 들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를 든다면 지역사회에 적극적으로 나눔을 펼칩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지역사회나 모든 힘들고 어렵고 상처받고 이런 분들을 교회가 책임을 지자. 교회가 좀 품고 나가자. 그래서 이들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말 교회다. 근데 교회 주인은 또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만남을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제 앞으로 교회가 적극적으로 나눔. 근데 나눔을 하려면 이제 영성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나누려면은 채워야 되고, 채우려면 자신을 비워야 되고, 그래서 교회는 성도와 포함해서 세 가지 사이클, 우리가 개인에 치중하는 것, 욕심이라든지 이 모든 것은 내려놓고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 기도, 성령, 하나님 것으로 채운 다음에 그것을 이제 나눠주는 나눔의 실천 운동이 됐을 때 그 나눔 속에 비움도 포함되고 채움도 포함되고 나눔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유로 본다면 선한 사마리아 운동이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교리라든지 아무리 교회가 좋다 한들 피부에 와닿아야 그게 되는 건데, 피부에 와닿아서 직접 느껴야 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새롭게 좀 더 희생하고 섬기고 나눔을 실천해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예.
올해로 목사님께서 목회하신 지 몇 년이 됐죠?
예, 제가 이제 이십오 년째 들어갑니다. 예.
네, 그동안 뭐 다양한 사역을 하셨죠. 방, 그 교계 방송에서도 방송국장 일하셨고, 또 한국에서 제일 큰 교회에서도 섬기셨고, 또 이민교회 사역도 하셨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렇다면 이 목회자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 분야가 또 전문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예.
목사님께서 가지는 개인적인 목회에 대한 패러다임 무엇인지 좀 짧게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목사는 목사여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뭐냐면 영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영성 안에는 본질도 포함해서, 그래서 말씀 붙잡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함 받는 것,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희생과 섬김으로 가지 않으면 이제는 될 수 없는 시대라고 보고요. 목사가 대접을 받는다, 목사가 섬김을 받는다, 이 시대는 시대도 아니고요, 본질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영성, 말씀기도, 성령 인도함 그 세 가지 가지고 희생과 섬김으로 가면 이민교회가 됐든 한국교회가 됐든 저는 이것이 정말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목회자의 그 영성이 모든 문제 해결책이 될 수 있는 본질이라 그 말씀이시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한 가지 더 부연한다면 한국교회는 필연적으로 미국 교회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한국교회 초기에 장로교회 선교사님, 감리교회 선교사님이 최초로 오셔서 이렇게 한국교회 학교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본질상 모든 패턴 또 모든 경험 모든 걸로 봤을 때 미국교회 패턴을 따라가는데, 사실은 미국 교회가 모든 한인교회를 포함해서 이 겉에 폼은 있지만 속에 기독교의 생명력 자체를 유지 보존하고 더 확장시키기는 너무나 힘들고, 왜냐하면 뭐 이슬람의 무브먼트나 동성애가 너무나 확산이 되고 사실상 앞으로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힘든 시대에 살아가는데, 그러면 한국은 미국 교회를 닮아간다면은 이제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다시 초대교회 영성과 예전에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그것을 다시 회복해서 나눔을 실천하면서 교회 본질적인 걸 분명히 붙잡아야 앞으로 교회가 교회다운 역할이고 세상에 희망을 주고 성도들에게 살릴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미국교회 어떤 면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한국교회는 이제는 정말 다시 한번 레드 사인이 켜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정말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선교사는 또 복음을 받았지만 그 복음을 받아가지고 한국교회 모든 것에서 지상명령이 계속 수행이 되고 있지만 한국교회 너무너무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 한국교회는 실질상 선교사로는 일 위로 파송이 되고 숫자로는 미국 다음인데 해외로 나가는 것만 한국은 선교사로 인정을 하고 미국은 다른 state로 가는 거나 하고 또 선교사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한 가지 앞으로 걱정을 한다면 한국교회, 그 한국교회 그렇게 이루었던 그 부모들의 모든 신앙이 자녀들에게 전수가 돼야 되는데 자녀에게 전수가 되는 것이 너무 지금 어렵게 보입니다. 유대인들은 선교를 예수님 몰라서 전혀 안 하지만 자기 신앙 전수만큼은 확실하게 해서 자기네들은 모든 걸 그렇게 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면 수평적인 지상명령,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명령을 잘 수행을 해야 되고, 수직적으로 내 자녀 너가 직접 가르쳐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주는 이 신앙의 전수가 한국교회 다음 세대, 미래 세대가 이루어졌을 때 한국교회 미래가 있는 건데, 이것이 아주 사회 급변하는 것이 하나님과 여기에 중간에 영향력을 주어가지고 이제 한국교회가 굉장히 각성하고 정신 차리고 정말 제대로 해야 될 때가 왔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는 미래 세대가 불투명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한국 교회의 긍정적인 변화 기대해 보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지난 이 년 동안 뉴스 매거진을 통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시고 또 오 년간 목회를 시카고에서 하시면서 또 신앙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신 것처럼 한국에서도 그런 좋은 사역 가운데 좋은 열매가 많이 맺히기를 바라마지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